국민과 함께하는 정책, 국민이 체감하는 정책.
여러분의 일상을 물들이는
알기 쉬운 국토교통부.
국토교통부의 물들다! 짜란! 안녕하세요. 짠순이 부자되기 김짠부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엠씨로서 출연을 했는데요. 국민의 입장에서 그리고 청년의 입장에서 꼭 알아야 하고 알고 싶은 정책들을 오늘 모아 모아 알려드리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가 제 채널에서 정말 많이 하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돈을 모으려면 고정비용을 줄여야 하는데 그중에서도 가장 이 핵심인 교통비부터 건드려야 된다라고 많이 말을 하는데요. 그때마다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이 아니 교통비를 아끼라뇨. 그럼 매일 걸어 다니란 소리입니까? 라는 댓글이 종종 달리는데 여러분 어, 이제 그런 댓글 네, 이제 금지하실게요. 저희에게 정말 한 줄기의 빛과 같은 정책이 나왔거든요. 바로 K패스입니다. 이 K패스가 여러분 출시하자마자 가입자 이백만 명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와, 진짜 이거는 <laughs> 이백만 명은 정말 큰 숫자예요, 여러분. 네, 그래서 오늘은 이백만 명이 선택한 K패스의 모든 것 정말 하나하나 다 알아보기 위해서 무려 국토교통부 담당자분들을 모셨거든요. 오늘 아주 알차게 이 K패스에 대한 모든 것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국토교통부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 광역교통정책국장 이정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정희 국장님과 함께 광역교통정책국 광역교통경제과에서 K패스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박주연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K패스가 지난 오월 일일 출시가 됐는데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국장님 혹시 얼마나 많은 분들이 K패스를 쓰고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원래 저희가 올해 연말쯤에 백팔십오만 명 정도 가입할 것으로 예상을 했었는데요.
네.
K패스를 출시하자마자 오월 말에 백오십만 명, 유월 말에 백칠십오만 명으로 가입자가 빠르게 증가하더니 팔월 초에 이미 이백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아, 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오늘 이십육일에는 K패스 가입자가 약 이백십사만 명입니다.
와, 한 달 만에 가입자가 또 늘어난 거네요. 두 분의 계속 미소가 띄어지는 이유를 알 것 같아요. <laughs> 네, 예상보다 훨씬 더 뛰어넘은 수치니까 정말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렇게 인기가 많다 보니까 주변에서 너 K패스 만들었어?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들도 많아지고 또 특히 사 개월 정도 지났는데 벌써 이용 꿀팁 이런 것들이 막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국토교통부 유튜브에서 육 일간 이 K패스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받아보기도 했는데요. 우선 아직도 K패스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 K패스는 이제 국민 여러분들의 대중교통비 부담을 덜어드리는 동시에 대중교통 이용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월 십오 회 이상 대중교통을 이용하신 분들에 대해서 월 최대 육십 회까지 대중교통비의 일정 비율을 환급해주는 사업인데요. 어, 구체적으로 일반층은 이십 퍼센트, 만 십구에서 삼십사 세인 청년층은 삼십 퍼센트, 그리고 저소득층 분은 오십삼 퍼센트를 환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와, 이렇게 이제 수치가 너무너무 크다 보니까 <laughs> 저도 딱 이제 출시되자마자 바로 가입을 했고 월에 한 치킨값 정도를 환급받고 있는데요. 실제로 제 친구들이 이제 다 용인에서 서울로 출퇴근을 하고 있어요. 또 거리가 멀수록 더 많은 그 교통비를 내게 되고 또 그만큼 많은 환급비를 받다 보니까 너가 진짜 그 정도 환급받고 있다고 할 정도의 금액을 받고 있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어느 정도 환급액을 받는지도 좀 궁금한 것 같아요.
네, 저희가 K패스 출시 삼 개월이 돼서 K패스로 대중교통 이용 내역을 인증해 주시는 분들에게 소정의 상품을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네.
그때 보니까 가장 많이 이용해 주시는 분이 월 십오만 원을 이용하시고 사만 오천 원을 환급받으셨더라고요.
와, 삼십 퍼센트 정도 환급을 받으시는 거네요.
네.
저희가 이제 찾아보니까 월 최대 한 삼십만 원 정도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고 이제 그만큼 환급을 받아 가시는 분들도 좀 있더라고요. 정책 담당자인 저도 월에 한 오만 원 정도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쏠쏠하게 혜택을 <laughs> 받아가고 있습니다.
와, 오만 원이면 정말 큰 돈인데 <laughs> 너무너무 부럽습니다. 저도 또 열심히 이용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실제로 이 K패스에 대한 국민분들의 정말, 어, 만족도가 너무 높다 보니까 이런 댓글도 있었어요. 닉네임 페로큐브님이 실제로 일정 수준의 대중교통 이용량이 있다면 K패스 도입이 이용자에게 유리하더라고요. 무엇보다 대중교통비의 일정 부분을 환급받을 수 있다는 점이 제일 만족스럽습니다. 이런 댓글 남겨주셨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남겨주신 분도 계세요. 다마네기님께서는 K패스 이백만 가입을 축하드립니다. 어, 근데 궁금한 점이 있는데 이 K패스 유통기한이 있나요? 섬, 울릉도, 제주도, 그리고 시골버스에서도 사용 가능할까요? 정말 좋은 대중교통 정책이네요. 감사합니다. K패스 이용 가능 지역에 대한 궁금증도 많이 남겨주셨어요. 정말 여기 댓글처럼 바다 건너 제주도, 울릉도에서도 사용이 가능한지, 또 시골버스 같은 교통수단을 타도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K패스 회원이시라면 전국 어디에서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던지 간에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어, 댓글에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예를 들어서 서울 시민이 제주도에 가셔서 대중교통을 탑승을 하셔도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 이제 농어촌 버스나 마을버스와 같은 시내버스, 그리고 지하철뿐만 아니라 광역버스, 뭐 신분당선, 지티엑스 등 다양한 교통수단의 혜택이 적용이 되는데요. 어, 다만 케이티엑스나 뭐 무궁화호 같은 일반 열차라든지 고속 시외버스에는 혜택이 아직까지는 적용이 안 되고 있으니 이용하실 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그래도 어쨌든 전국 어디서나 활용할 수 있다. 이거 하나 있으면 제주도까지 가서도 쓸 수 있다. 말 그대로 이 K가 붙은 게 코리아잖아요. 예, 그거를 쉽게 기억하면 될 것 같아요. 다 된다. 어, 이런 분들도 계셨어요. 뿅뿅 그러게님은 혜택이 너무 좋아서 같은 팀인 외국인 직원분께도 추천하고 싶다. 외국인도 K패스를 발급받을 수 있는지 물어보셨는데요. 어, 국장님, 실제로 우리나라 국민 말고도 외국인 분들도 이 K패스 혜택 받을 수 있나요?
외국인 분들도 우리나라에 장기 체류하면서 외국인 등록증이 있는 외국인이라면 누구나 K패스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와, 이제 이 두유노 클럽에 뭐 강남스타일 비티에스가 아니라 K패스까지 <laughs> 네, 껴야 될 것 같아요. 어, 닉네임 김은희님께서는 이런 댓글도 남겨주셨어요. 출퇴근 시 K패스 이용하는데 알뜰교통카드와 똑같이 사용하면 되고 매달 환급이 들어오는데 이게 너무 만족스럽다. 어, 아직 이백만 명인 걸 보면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댓글도 남겨주셨는데, 사실 저도 많은 분들에게 좀 안 만드세요? 지금 바로 만드세요 라고 쉽게 말할 수 있었던 이유가 이걸 뭐 어떤 뭐 모바일 어디 들어가서 이런 걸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알뜰교통카드에서 바로 전환이 되는 게 너무 편했었거든요.
네, 맞아요. 저희가 이제 기존 알뜰교통카드 회원분들도 좀 편하게 K패스로 바로 이용하시라고 저희가 삼월부터 약 유월까지 기존 알뜰교통카드 회원들도 알뜰교통카드 누리집이라든지 어플에서 회원 전환 절차만 거치면 이제 K패스 회원으로 자동 등록되도록 이렇게 조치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도 설명했을 때 그렇게 했던 것 같은데 이 K패스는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라. 그냥 알뜰교통카드가 엄청나게 진화를 한 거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실제로도 이게 어, 진화를 한 게 맞을까요?
네, 맞습니다. 어, 알뜰교통카드에서는 이제 도보나 자전거를 이용해서 역사나 정류장까지 이동한 거리를 기준으로 환급액을 결정하고 있었는데요.
네.
실제 출발과 도착할 때 직접 앱으로 기록을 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었어요. K패스는 이동 거리하고 관계없이 실질적으로 대중교통 지출 금액을 기준으로 환급액을 결정하고 있기 때문에 이용자 입장에서는 출발과 도착을 기록할 필요가 없고 자동적으로 적립액이 어, 쌓이는 그런 구조로 돼 있어서 이용자 입장에서 굉장히 편리해졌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사실 알뜰교통카드 이렇게 영업했을 때도 유튜브에서 뭐 출발 도착 그거 뭐 누를 수 있지 않냐 이러면서 그거 얼마나 아낄 수 있는지 눌러라 라고 했는데 K패스 나오자마자 여러분 솔직히 불편하긴 했었죠. <laughs> 바로 태세 전환을 제가 해버렸거든요. 아, 이게 가능할 줄 몰랐어요. 근데 아, 가능해져서 정말 너무너무 편하고, 근데 사실 좀 더 궁금한 거는 이 혜택이 확대됐는지도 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
혜택도 확 늘었습니다. <laughs> 제가 이제 또 청년층이니까 청년층 기준으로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어, 한 번에 이천팔백 원짜리 버스를 탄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네. 네.
그럼 알뜰교통카드를 이용했을 때는 팔백 미터 이상 걸었을 때 그때 이제 최대 오백 원을 받을 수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K패스 같은 경우에는 어, 그냥 이동 거리에 관계없이 대중교통 이천팔백 원 지출하기만 하면은 팔백사십 원을 받을 수 있으니까 차이가 꽤 큽니다.
아,
이거를 이제 월 최소 십오 회만 이용한다고 해도 오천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거거든요. 꽤 크죠.
그렇죠.
<laughs>
이게 사실 체크카드, 신용카드 혜택 이런 거랑 비교하기 시작하면 정말 큰 혜택이거든요. 퍼센트로 계산하는 순간. 제가 예전에 알뜰교통카드 쓸 때는 일부러 한 정거장 더 가서 내렸어요. <laughs> 이 팔백 미터를 제가 채우기 위해서. 아, 근데 정말 이게 아, 그래, 너 이천팔백 원이라는 건 광역버스 탄다는 거지, 너 빨간 버스 탄다는 거지, 얼마나 고생이 많아 라고 해주는 것 같아서 정말 너무 <laughs> 감사할 따름입니다. 어, 사실 사용할 때는 이렇게까지 몰랐는데 이게 숫자로, 수치로 들으니까 확 와닿는 것 같아요. 다음 댓글 한번 또 읽어드릴게요. 닉네임 꾸로떡은 못 참지님의 댓글인데요.
K패스를 사용하면서 월 십오 회 이상 이용해 환급받을 수 있기에 요즘은 자차 이용보다 대중교통 이용이 확실히 늘었어요. 대중교통 이용이 늘다 보니 주유비 등이 감소해서 교통비가 확실히 줄더라고요. K패스 짱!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어, 사실 이 K패스의 출시 취지가 대중교통의 활성화잖아요. 호로떡은 못 참지님처럼 실제로 K패스 때문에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졌나요?
네, 실제 그렇습니다. 저희가 K패스 이용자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었는데요.
네.
조사 결과 K패스 이용 후에 대중교통 이용 횟수가 월 팔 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어요. 그리고 응답해 주신 분들의 구십육 퍼센트가 K패스가 대중교통 활성화에 도움이 되는 정책이다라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실제로 어릴 적부터 뭐 일요일은 대중교통 이용하는 날 막 이렇게 하면서 환경에 도움이 된다 뭐 이런 구호를 좀 외치기도 했었는데 실제로 환경에 도움이 되나요?
저희가 이제 K패스 자가용 이용자들 기준으로 대중교통 이용 일수 증가분을 이제 계산을 해보면은 어, K패스 사업 시행 후에 한 세 달간 약 이만 칠백십이 톤의 탄소가 감축됐다고 추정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와, 오, 소름 돋았어요. <laughs> 그게 어느 정도일까요?
수령 삼십 년산 소나무 약 이백이십팔만 그루를 심는 효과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와, 아예 와닿지도 않지만 엄청난 숲을 저희가 지금 만들고 있다, 이렇게 이해가 좀 되는 것 같아요. 사실 이게 K패스 덕에 저희는 저희대로 고정비 아껴서 좋고 이 지구는 지구대로 탄소를 줄여서 좋은 진짜 일석이조인 것 같아요.
음, 우리나라 대중교통도 활성화되니까 일석삼조겠죠?
아, 맞네요. 정말 맞네요. 어, 이번에 또 이런 댓글도 있었어요. 민킴님이 남기신 댓글인데요. 부모님이 K패스를 발급받아서 사용하고 계신데 K패스로 친구분들 만나러 가실 때 대중교통을 사용하시면서 편리하게 이용하시더라고요. 횟수도 넉넉하고 환급도 된다고 하니 면허를 반납하신 게 후회되지 않는다라고 하셨습니다. 아, 이게 민킴님께서는 지금 청년분이 아니라 부모님께서 K패스를 이용한다고 하셨는데 실제로 다양한 연령대에서 K패스를 이용하고 계신가요?
오늘 이제 이백십사만 명을 기준으로 이십 대 이하는 약 팔십오만여 명, 그리고 이제 삼십 대는 약 오십사만 팔천여 명, 그리고 이제 사십 대 이상 되시는 분들이 지금 칠십사만 오천여 명 정도로 엄청 다양한 연령층에서 사용하고 계세요.
와. 와, 진짜 정말 다양하게 활용하고 계시네요. 저는 아무래도 제가 청년층이다 보니까 어, 이런 소식을 또 청년들에게 먼저 발빠르게 퍼지잖아요. 근데 또 우리 전국의 효자, <laughs> 효녀분들이 엄마도 이거 써라 라고 해주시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실제로 저랑 남편은 대중교통 이용 횟수는 좀 비슷한데 제 남편이 여섯 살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남편 안타깝게도 이제 청년이 <laughs> 끝나버렸어요. 어, 그래서인지 이 대중교통 이용은 비슷한데 환급액이 조금 차이가 나더라고요. 이게 아무래도 그 청년층에 속하지 않아서 나는 좀 차이일까요?
그렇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현재 K패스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일반층은 이십 퍼센트, 그리고 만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 미만의 청년층은 삼십 퍼센트, 그리고 저소득층 분들께는 오십삼 퍼센트를 환급해주고 있는데요.
네.
실제 사업 시행하고 이 개월간의 월 평균 대중교통 이용 횟수를 보니까 일반층 같은 경우는 삼십일 회, 청년층 같은 경우는 삼십삼 회, 저소득층 분들은 삼십일 점 오 회 비슷한 수준으로 이용하고 계셨어요.
오, 네.
다만 실제 받는 금액은 저소득층 분들께서 월 약 이만 육천 원 정도, 그리고 청년층은 약 만 칠천 원 정도를 받고 계셨고, 일반층 분들은 만 원 정도, 청년층과는 한 칠천 원 정도 차이가 나더라고요.
네. 어, 실제로 많이 났던 게 맞네요.
차이가 마-, 납니다.
<laughs> 이렇게 들으니까 어, 이게 금액 차이가 확 느껴지는 것 같아요. 어, 우리 남편 조금 속상하겠지만 뭐 어쩌겠어요. <laughs> 어, 하여튼 뭐 저 입장에서는 이제 K패스가 지금이라도 만들어진 게 너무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닉네임 봄너구리님의 댓글인데요. 전국적으로 잘 사용되고 있는지 궁금하네요. 환급도 잘 되는지, 청년들도 사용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저는 경상도 지역만 써봤는데 편리하게 잘 사용 중이긴 해요. 뭐 이렇게 남겨주셨는데 봄너구리님은 경상도에서 지금 K패스를 사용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이게 실제로 수도권 외 지역에서도 K패스 사용이 많은지도 좀 궁금합니다.
네, 실제 K패스 사업은 수도권뿐만 아니라 비수도권 지역까지 전국적으로 사업을 하고 있고, 현재는 열일곱 개 시도 백팔십구 개 시군구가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비수도권 지역에서도 K패스 사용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네. 이런 것들은 또 대부분 이제 수도권에서만 또 사용되거나 어떤 뭐 경기도, 서울 약간 이렇게 지역을 나누기도 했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신다니까 더 좋은 소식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청소년들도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도 남겨주셨는데요. 현재 K패스는 십구 세 이상부터 가입이 가능한데 이게 사용 가능 연령 조금 낮, 낮춰질 <laughs> 그런 것도 좀 열린 결말이 있을까요? <laughs>
이제 청소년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성인 요금보다 조금 더 이제 저렴하게 요금을 이용을 하고 계셔서 아직까지 K패스 혜택이 적용되고 있지는 않은데요. 어, 저희가 뭐 예산이라든지 이런 여러 여건들을 조금 고려해서 이제 청소년분들도 혜택을 받으실 수 있을지 한번 조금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저희 남편 시절에 이런 것도 없었으니까요. 여러분, <laughs> 시간이 지날수록 한국은 늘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충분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댓글도 한번 살펴볼게요. 닉네임 신바님의 댓글인데요. 어, K패스 혹시 어떤 카드 써야 하나요? 어떤 카드사가 가장 혜택이 좋나요? 아, 이게 이걸로만 유튜브 그 콘텐츠 만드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이 카드로 만드세요. 이렇게. 워낙 카드사가 많다 보니까 물론 나의 주거래 은행 주거래 카드를 쓸 수 있다는 장점도 있지만 신규로 가입하시는 분들은 어? 이 카드 선택지가 너무 많으니까 우리 막 그 맛집 가서도 메뉴판 너무 많으면 고민되듯이 어떤 걸로 해야 되나라는 고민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네, 지금 저희가 K패스로 이제 이용을 할 수 있는 카드가 이십칠 종이나 <laughs> 되는데요.
이십칠 종이나요?
네, 네, 이십칠 종이나 되지만 또 카드별로 혜택이 조금씩 상이하니까 본인한테 좀 유리한 거, 또 이제 본인의 이제 생활 패턴에 맞춰서 카드를 여러 개 중에 선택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어, 그럼 약간 티엠아이일 수 있는데 <laughs> 두 분의 이용 카드가 좀 궁금해지는데요.
아, 저는 K패스 카드 중에 비씨 바로 카드를 이용하고 있어요.
네.
어, K패스 혜택에 더해서 카드사가 자체적으로 월 실적 삼십만 원 이상이면 어, 대중교통비를 추가적으로 십오 퍼센트를 혜-, 어, 할인해주는 카드입니다.
오, 네.
그래서 대중교통비 혜택을 조금 더 받고 있습니다.
와, 너무 좋은데요? 어, 그럼 사무관님은 어떤 걸 쓰고 계세요?
네, 저는 모바일 카카오페이 선불 교통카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어, 따로 뭐 어플을 다운받지 않아도 되고, 또 실물 카드를 새로 발급받지 않고 카카오톡에서 이제 그냥 교통카드 신청만 하면 사용할 수 있거든요. 또 이제 자동 충전 기능도 있어가지고 뭐 번거롭게 쓸 때마다 충전을 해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도 없어서 저는 이제 카카오페이 교통카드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어, 이건 어쨌든 카드 발급 따로 안 받아도 되고 정말 말 그대로 휴대폰만 있으면 되니까 진짜 편할 것 같아요. 방금 그 충전을 안 해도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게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어, 이렇게 이제 선불 교통카드 외에도 이제 후불 교통카드를 모바일 페이에 등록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카드들도 있거든요.
네네.
지금 현재 십오 종 정도의 교통, 후불 교통카드는 삼성페이라든지 이런 모바일 페이에 등록을 하셔가지고 사용을 하실 수 있어요.
어, 방금 근데 국장님처럼 삼십만 원 이상만 이용하면 십오 퍼센트를 더 할인해준다. 그럼 난 이 영역에서 삼십만 원 더 쓰고 있으니까 이걸로 해야지라는 나에게 맞는 카드를 이렇게 정말 똑똑하고 지혜롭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십구 종이나 되면은 <laughs> 그냥 아예 모르겠다 하고 뭐 익숙한 이름들, 익숙한 이름이나 주거래 은행으로 그냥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K패스 누리집에서 카드 이십칠 종에 대한 카드를 이제 총 정리해서 보여주는 그런 메뉴가 있거든요.
오, 네네.
그래서 거기에 들어오시면 뭐 모바일인지 아니면 실물인지, 또 뭐 신용카드인지 체크카드인지, 뭐 선불카드인지 후불교통카드인지 이런 식으로 원하는 그런 필터 설정하셔서 원하는 카드를 또 이제 선택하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보시고 마음에 드는 카드를 선택하시면 카드사 누리집으로 이제 이동하셔서 카드를 발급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실수하시는 게 여기서 나오는데요.
네네.
카드를 발급받으시고 회원가입을 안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네.
K패스 회원가입을. 근데 저희가 카드 발급만 받고 K패스에 따로 회원가입을 하시지 않으면 이 혜택을 받으실 수가 없거든요.
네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혹시 회원가입을 안 하셨다면 꼭 회원가입하시고 혜택을 받아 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그럼 <laughs> 죄송한데 혹시 다시 발급받는 것도 가능한 부분일까요?
아, 근데 카드 변경은 가능하세요. 근데 한 달에 한 번 제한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아. 아. 그럼 만약에 혜택이 좋으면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laughs> 갈아타시는 분들도 <laughs> 계실까요?
글쎄요. <laughs>
아, 네, 그거까지는 하지 않는 걸로. 네네. 저는 대중교통 이용도 많지만 뭐 카페에 가서 일을 하거나 미팅을 하는 경우도 좀 많은데요. 이 카페 할인이 되는 K패스 카드가 있을지 이것도 다 홈페이지에 가서 일일이 확인해야 되는 건지 궁금합니다.
네, 그 카드사에서 카드 혜택에 대해서는 카드사 누리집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K패스 누리집에서도 어, K패스 카드의 이벤트들을 한 번에 모아서 정리해 놓고 있기 때문에 어, 실제 카드를 이용하실 때 그리고 선택하실 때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이젠 정말 그냥 너희가 뭘 원할지 알아. <laughs> 다 준비해놨어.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laughs> 일단 K패스 할인, 그리고 카드사 할인 이렇게까지 받으면 어, 정말 똑같이 대중교통 이용하고, 그러니까 내 삶에는 전혀 변화가 없는데 내 통장 상황은 엄청난 변화가 생기는 느낌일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환급액이 지금 저, <laughs> 제가 살짝 <laughs> 어, 나 지금 치킨 한 마리가 아니라 두세 마리 먹을 수 있었던 건데 라는 생각이 살짝 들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지금 끝나자마자 바로 누리집 들어가서 저한테 맞는 카드 혜택을 알아봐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사실 들으면 들을수록 정말 가입 안 하면 손해다. 그게 느껴졌으니까 이렇게 가입 수, 가입자 수가 점점 더 늘어나는 것 같은데 설마 여기서 더 진화할 것도 있을까요?
<laughs> 네, 요즘에 이제 아시는 것처럼 저출생 문제가 사회적으로 큰 문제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 K패스 카드도 저출생 문제 보탬이 되고자 이천이십오 년 내년부터 새로운 다자녀 가구 유형을 신설을 했어요. 그래서 이자녀 가구에 대해서는 삼십 퍼센트, 그리고 삼 자녀 가구에 대해서는 오십 퍼센트까지 일반층에 비해서 할인 혜택을 높여주는 그런 지원을 할 계획입니다.
어.
또 현재 지금 백팔십구 개 시군구에서 K패스에 참여 중인데요. 이 이제 참여 지자체도 내년에 좀 더 확대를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제 더 많은 이용자들이 더 크게 또 더 편리하게 혜택을 받으실 수 있도록 또 이용자들의 의견도 계속해서 청취해 나갈 예정이니까요. 어, 이용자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저희가 처음에 시작할 때 국토교통부에 물들다라고 했는데 진짜 K패스로 약간 물드는 그런 씨지적인 느낌이 제 머릿속에서 방금 스쳐 지나갔어요. 그래서 아, 정말 진짜 좀 너무너무 좋은 정책을 만들어주셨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다시 한번 좀 감사의 인사를 <laughs> 드립니다. 네, 이번 시간은 이백만, 사실상 이백십사만이 선택한 이 K패스에 대한 모든 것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찐 궁금증은 물론이고 국토교통부 담당자 두 분과 함께 정말 우리가 몰랐던 이 K패스의 어떤 뒷이야기, 비하인드 스토리부터 이용 꿀팁까지 알아보고 정말 정말 너무 뜻깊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국장님께서는 오늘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laughs> 네, 어, K패스를 국민들께 이렇게 소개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에 같이 할 수 있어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어, 사실 유튜브 촬영이 처음이라 많이 긴장했었는데요.
어, 전혀 <laughs> 너무 잘해주셨는데요?
우리, <laughs> 우리 지윤님께서 사회를 너무 잘 봐주신 덕에 편안하게 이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아, 아닙니다. 아, 아닙니다.
감사했습니다.
사무관님도 해주실 말씀 있으실까요?
전 사실 짱구님의 <laughs> 구독자라고 사실 팬밍아웃을 했었었는데, <laughs> 네, 저는 이렇게 좋아하는 짱구님이랑 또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국장님이랑 같이 이제 K패스를 소개할 수 있는 자리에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고요. 앞으로도 종종 이런 <laughs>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저도 정말 K패스 아까 그 이 정도로 환급받는다 이런 얘기를 듣고 살짝 자극을 받아가지고 <laughs> 저도 더 열심히 대중교통 이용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영상 보시고 어, 나 그래도 이 부분 더 궁금한데? 이게 지금 내가 잘 알고 있는 게 맞나 하는 그 모든 궁금증들 유튜브 커뮤니티에 남겨주시면 여러분 국토교통부 담당자분들이 다 댓글을 달아주신다고 합니다. 이런 게 흔치 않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다 남겨주세요. 국토교통부에 물 들 때까지 앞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